가는 네 생각에 오늘 눈은 뜨네. 그만 늘어난 내 입술이 널 밀어내지 않게.
오늘보다 나를 더 사랑할게. 너보다 남자가 아니야. 주는 것밖에 몰라 너. 내가 원하는 건 안 아프고 밝게 웃어주는 거. 내 모든 걸 버리고 네게 갈게. 놓지 않을게. I love you.
처음 만난 나 부끄러움이 많던 나 위에 다가와준 너만의 손길 너로 인해 생기는 자신감. 하지만 기분 좋긴 하지만 옆에 있어줄래? 우리 통하는 것 같아. 어쩜 벌써 기분 좋아지네. 널 더 알아가고 싶어. 우리 손 놓지 않을게. 내가 더 꽉 잡을게. 앞으로도 I love you too.
오고 갈 데 없는 난 무너지기도 수십 번 연애도 너가 외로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걱정부터 내 세우기 바빠져. 나의 드라마를 극복해 준지만 너야. 그 어떤 모든 걸 했어.
너를 보면 함께 웃는 나 나보다 나를 더 잘하는 너 난 너 표현할 수 없어. 지금 우리 사이 미안해 받기만 했어. 고마워 그리고 사랑해. 처음 날 울렸던 그때 말 기억해. 놓지 않을게 난 약속할게 나도 언제나 I love you.
Congratulations for your first musical concert. 사랑해요.
마마무의 첫 번째 콘서트를 축하합니다.
슈스 마마무 단코 축하해요. 축하드려요.
마마무 첫 한국 콘서트인데 준비하신 만큼 많이 많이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. 화이팅!
뮤지컬 축하해요. LA도 와주세요. 마마무 화이팅!
마마무의 첫 콘서트.
I love you. 놓지 않을게라는 노래를 들려드렸는데요. 이 노래가 이제 저희한테는 되게 특별한 노래인 것 같아요.
그죠?
저희가 이제 팬분들을 위해서 이제 직접 이렇게 가사를 쓴 곡인데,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앞에서 노래를 부르게 됐어요.
그죠?
그래서 되게 진짜
울보구만.
난 울지 않았다.
아니 근데 저도 사실 눈물이 날 뻔했는데 이게 카메라가 안 되는 거예요.
저도
짜증나가지고 진짜. 그러니까 눈물이 나다가 근데 이건 왜 안 되지? 다시 또 눈물 나고 안 되지. 아 정말.
꼭 눈물만이 진심은 아니니까요.
맞아요.
그죠?
네, 무슨 소리니? <laughs> 네.
네.
저희 언니.
눈물 났습니다. 제 마음도 울어요.
아니 내가 이거를 지금 찍고 있는데 이걸 든 줄 몰랐어요, 저는.
어?
이거를 이제 들었잖아요.
아.
근데 든 줄
<laughs>
모르고 이제 하다가 딱 봤는데 다 들고 있어가지고.
이것도 1년 노래
1년이에요. 나 그때 따끔 부르다 울고 그게 한 1년 넘게 된 것 같아요.
미치겠네.
감사합니다. 정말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. 정말 몰랐어요.
네, 좋아해 주실지 저희가 되게 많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렇죠. 여러분들이 즐겁게 즐겨주시고 계신 것 같아서 뿌듯하네요. 그쵸. 아, 사실 저는 오늘 또 부모님이랑 또 다 오셨어요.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손 드시진 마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우리 가족이. <laughs> 안 돼, 하여튼 그래서 그런지 좀 뭔가 살짝 제어했어요. 뭔지 알죠?
네, 살짝 민망하죠.
네, 미칠 뻔했어요.
네. 네.
그럼 내일 완전 미치는 건가요?
아, 내일.
저희가
아니요, 오늘도 미쳤어요.
또 이렇게 오늘 이렇게 공연을 준비하면서 고마우신 분이 정말 너무 많은데, 그쵸.
네.
또 그 중에 최고는 여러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정말 진짜 오늘 이렇게 뮤지컬에 와주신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저희가 지금 이 무대에도 없겠죠.
그럼요.
그렇죠. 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는 이제 콘서트를 자주 해야겠죠? 네.
대표님 계시니까.
하루에 한 번. 대표님 콜? <laughs> 네, 표정이 굳으셨네요.
우리가 이제 벌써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어요. 벌써. 벌써 진짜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데, 네, 우리 한 명씩 그럼 소감을 간단하게 해볼까요?
진짜 진짜 빠르다, 빠르네. 저도 울고 베레.
울별님.
울별.
울별님.
정말 못 살겠네. 아, 그러니까 무슨 말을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너무 고맙고 약간 제가 이 자리에 서게 해준 우리 정상적분이
시원하면 나오네.
미치겠네. 그러니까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도와준 건 여러분들이니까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마마무의 문별이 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저희 마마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너무 멋진데요. 짜겠다. 네. 저도 아까 너무 놀랬는데, 제가 울고 싶지가 않았어요. 그냥 너무 이 좋은 기분을 같이 즐기고 싶어서 너무 고맙고, 그냥 정말 저희가 놓지 않을게라는 노래 안에 했던 말처럼 정말 서로 놓지 않고 같이 함께 쭉 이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잊지 말고 참 뭔가 이렇게 딱 이런 광경을 딱 보니까 너무 이제 꿈 같고 정말 그냥 그런 생각이 솔직히 많이 들어요. 그냥 잘해요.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이제 넷이서
아, 지금
야!
이 피아노 반주도 이렇게
넷이서 이렇게 뭔가 여기까지 그냥 달려왔다는 게 그냥 막 진짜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어요. 이게 사실 말로 기분을. 그냥 너무 감사드리고 멤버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그냥 제 자신한테도 수고했다고 얘기해주고 싶고요.
화나셨어요. 팬분들 화나셨어.
아, 그냥 진짜 너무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, 오늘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제가 중학교 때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간 콘서트가 하나 있는데 그게 네, 빅뱅 선배님 콘서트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번 가봤어요.
그거 말할 거야?
근데 이제 거기는 완전 올림픽 체조 경기장 막 이랬잖아요.
아, 그렇죠.
근데 하여튼 이제 저는 막 스탠딩석에 끼어가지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그래서 좀 고충을 알겠어요, 지금. 근데 그때 이제 되게 집에 딱 돌아오면서 막 나도 꼭 해야겠다. 그냥 나도 꼭 이루고 말겠다. 좀 이런 다짐을 하면서 그 기억이 살짝 떠올라요. 근데 이제 콘서트 딱 시작하기 전에 이제 멤버들이 다 모이는데 그냥 이렇게 화이팅 해주고 하는데 눈물 날 것 같. 저는 진짜 시작하자마자 울 줄 알았거든요, 제가. 겨우 참았지만 <laughs> 하여튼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이런 기회가 앞으로도 많을 거예요. 많을 거고 월드 투어도 가고 앞으로도 저희에게는 열린 길들이 너무 많아요. 네, 월드 투어도 가봅시다 한번.
일단 저지르고 나중에
<laughs> 대표님 들으셨죠? 네, 하여튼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도 함께 저희랑 좋은 시간이 되었었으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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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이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, 이제 진짜로 저희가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 혹시 어떤 곡일 것 같아요? 아, 알죠, 알죠.
여러분 너무 싫었어.
네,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까지 우리 함께 신나게 달려볼까요? 준비되셨어요?
준비됐냐, 너?
준비됐어! 준비됐습니다. 준비를 해주세요.